엄마가 거실에 선물 두 가지를 숨겨놨는데 두 가지를 숨겨놨거든? 찾는 사람이 갖는 거야. 그거는 없고 동그란 선물이야. 거실.
두 개야?
어. 거실이라고 했다. 거실. 적극적으로 찾아야지 알지? 어.
알겠다.
어디?
여기 있다.
어디?
여기. 여기 있다.
아닌데. 힌트, 노랑색.
네? 나 여기. 오, 뭐야? 어, 커피 엄마.
한 개. 그 다음에 또 한 개 찾을 마음은?
있지.
커비는 역시 뭐다? 커비는 역시 커비다. 도화지에서 그린 커비도 있고.
여기 있다. 힌트 어디에 있어?
나도 잘 모르겠는데.
아니, 힌트 내줘.
중현이가 그린, 중현 커비는 역시 뭐다?
그림이다.
그래.
컵이다.
그래, 커비는 역시 커비다.
컵이다.
커비 중에 제일은?
오, 여기 있다.
그건 뭐야?
나 커피.
둘 다 커비야?
그럴까?
중현아, 괜찮아? 봐봐. 이빨 보여줄까?
아, 비만!
알았어,
아, 비! 아, 비 맞았어. 딴딴딴, 딴딴딴, 딴딴딴딴, 딴딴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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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딴딴. 둘, 둘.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박중현
날.
생일 축하합니다. 와, 오, 뭐야?
한 번 더. 우와, 축하해.
오, 우와.
생일 축하합니다. 제 소원은 가족들이 오래오래 사는 것이랑 대학교 수능시험 100점 맞는 것입니다.